할렐루야. 7월 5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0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금같이 헛된 세상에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큰 고난 귀한 믿음으로 참 고백해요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마른 가믄을 주에게 맡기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7장 51절부터 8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부터 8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clears throat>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자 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스데반 집사님이 산헤드린 공회에 소환되었고 기소되었다 그랬죠. 신성모독 그리고 성전모독, 율법모독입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쭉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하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요셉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의 그 구속사의 역사를 나는 믿는다라고 자기 신앙 고백을 했고요. 그가 또 이제 모세의 율법을 훼손했다 해서 난 모세가 참 선지자인 줄 안다. 그리고 그가 받은 그 율법이 생명의 법인 것을 내가 믿노라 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성전 모독에 대해서도 그것은 예수님께서 참 성전 되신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또 증거하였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들을 담대히 책망합니다. 산헤드린 공의회는 대제사장이 의장이고요. 유대의 각 지파에서 70명의 대표의 장로들이 모인 오늘의 국회 같은 거라 했습니다. 최고의 입법기관, 행정기관, 종교기관인데 담대하게 그들을 책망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목이 곧다라는 것은 교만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이제 최고의 재판장에서 재판을 하면서 판단하고 누군가에게 정죄하는 자리에 있는데 그것은 그들의 목이 곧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유대인으로서 몸에 할례 받은 것을 자랑하는데 정작 마음과 귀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완악하고 그 다음에 귀에 말씀을 들었지만 말씀에 대한 전혀 순종이 없으니 몸에는 할례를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마음과 귀에 할례 받지 못한 너희들아, 너희들도 너희 조상과 다르지 않다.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그러니까 이제 스데반 집사님의 제목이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다, 신성모독, 성전, 또 성전의 제사 예배, 그리고 율법 이런 것들에 대한 모독으로 기소되었는데 정작 너희들은 하나님 경외, 하나님 경외하면서 하나님 경외함도 없고 성전, 성전하지만 성전에서 온전히 예배드린 적도 없고 율법, 율법하지만 정작 율법에 대한 순종도 없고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 삶을 살았도다라고 담대히 책망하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여 죽이지 않은 적이 있느냐? 의인이 오시리라고 예고한 자들을 너희 조상들이 죽였고 너희도 그 의인을 잡아준 자여 살인한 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완악함으로 많은 선지자들이 핍박당했고 그리고 죽임을 당했고 그리고 너희도 산헤드린 공회 너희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예수님을 잡았고 살인한 자가 너희라라는 것입니다. 53절에 보면 너희가 그렇게 율법 율법 하는데 너희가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그 모세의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는 너희들 아니냐. 그러니 너희 마음이 목이 곧고 마음은 완악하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이 바로 너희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항상 말씀을 받을 때 나에 대해서 적용을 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받을 때 왜 저 사람은 저 말씀을 저렇게 순종하지 않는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기도하지 않는가? 이러면 우리가 오늘날의 바리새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항상 말씀은 내 자신에게 적용을 하는 겁니다. 왜 내 남편은, 왜 내 아내는, 왜 우리 아이들은, 왜 저 집사는, 왜 저 권사는, 왜 저 장로는, 왜 저 목사는, 이렇게 자꾸 남에게만 적용을 하면 우리가 외식적이 되고 우리가 목이 곧고 마음이 완악해지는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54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고요. 마음에 찔리면 여러분 회개하면 되죠. 그게 변화의 지름길입니다. 마음에 찔리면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이를 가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에 마음이 찔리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이들의 반응은 이를 갈고 57절에 보면 귀를 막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달려들어서 돌로 스데반 집사님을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가장 예수를 잘 믿는다고 했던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들은 결국은 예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했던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아닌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면 사람에 대한 태도가 올바라야 합니다. 인격과 성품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여러분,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반드시 동전의 앞뒷면처럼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에 대해서 이를 갈고 사람에 대해서 돌로 친다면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결국 이들은 그들의 행동으로 그들의 자신들의 인격과 성품과 자신들의 신앙을 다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이제 죽기 직전에 하늘을 우러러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저는 이것이 스데반 집사님의 큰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던 분들이 몇 분 있는데 모세 같은 분이죠. 모세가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다 너무 낙심하고 힘들었을 때 하나님 주의 영광을 보여주시옵소서, Show me your glory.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바위 속에 두시고 그 손으로 그를 덮으시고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손을 거두시니 모세가 하나님의 등을 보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모세는 하나님의 등도 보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백성들이 모세에게 대항할 때 그만 선지자냐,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고라와 그 250명의 일당들이 모세를 반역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 그는 내가 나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하던 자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모세에게는 내가 입술에 그 말씀을 직접 넣어준 선지자다라는 것입니다. 너희와 차원이 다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렇게 세워주십니다. 스데반 집사님에게도 아마 순교의 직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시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당신을 위하여 또 목숨을 버리는, 어떻게 보면 12사도보다 먼저 순교하는 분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을 말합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증인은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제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그가 들었던 것을 말했고 그가 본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증인은 순교자라는 단어와 어원이 똑같다 그랬습니다. Martyr. 그런데 이제 공회원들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그에게 달려들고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칩니다. 그리고 증인들이 거짓 증인들이죠. 스데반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전을 모독하고 율법을 모독했다라는 거짓 증인들이 자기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둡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이렇게 말하죠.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60절에 보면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은 예수님 닮은 집사님입니다. 58절에 성 밖으로 내쳐서 거기서 죽임을 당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성 밖으로 끌려가서 죽임을 당합니다. 유대인들은 거룩한 성 안에서는 죽이지 않는다라는 율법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데 거룩한 성이 있다는 거예요. 참 이율배반적이죠. 거룩한 성 안에서는 사람을 죽이지 않기 때문에 성 밖으로 끌고 가서 죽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고요. 스데반 집사님도 성 밖으로 예수님처럼 끌려나가서 죽임을 당합니다. 스데반이 예수님처럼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잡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처럼 용서하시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 스데반 집사님은 그의 말씀, 그의 또 삶, 그의 마지막까지 다 예수님 닮은 분입니다.
1절에 58절에 보면 이제 처음으로 사울이 등장합니다. 후에 바울 사도가 되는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때 이 사형의 자리에 돌로 칠 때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증인들이, 거짓 증인들의 옷을 지키는 자였습니다. 그때 사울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절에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네. 근데 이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는 그의 가치관도 인격도 성품도 다 변합니다. 그가 이제 예수를 위하여 죽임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사람 죽이는 것을 마땅히 여기는 그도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스스로도 이야기하기를 나는 율법에 완전한 자라 이렇게 자기 의를 자랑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진짜 영접하면 우리의 입술이 변하고 우리의 인격이 변하고 우리의 신앙이 진짜 달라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본격적인 핍박이 시작됩니다. 이제 사도들 외에는 다 흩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리고 이 흩어지는 데에는 이 청년 사울이 앞장섭니다. 그리고 그도 마치 대제사장의 그 위임장을 받아서 교회가 있는 곳은 다 해치러, 성도가 있는 곳은 다 잡으러 다니는 종교 경찰이 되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를 또 주권적으로 붙들어서 그를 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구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사람을 완전히 바꾸시는구나. 아마 자기 의지도 아니었고 자기 생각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믿고자 하는 마음도 없었고 그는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완전히 사로잡아서 그는 예수를 위해 전하다가 예수를 위해서 죽고 그리고 수많은 교회들을 세우고 또 수많은 교회들을 이제 말씀으로 섬기는 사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또 이런 것을 보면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또 우리의 모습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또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면 우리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스데반 집사님이 공회에서 그가 그의 믿음을 증거하고 그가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의 위선과 그들의 순종 없음 그리고 그들의 성령의 거스름을 담대히 책망하고 그리고 재판에서 사형을 언도받고 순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하늘 보좌 우편에 예수님께서 그를 바라보시며 오늘 성경에서 그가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우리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염두에 두고 우리 육신은 잠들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설 것을 보면서 스데반 집사님은 순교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또한 이 광경을 마땅히 여기던 청년 사울의 마음에 아마 이 충격적인 사건은 그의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겼을 것이고 이후에 예수님을 만나는데 큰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 거저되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며 또 하나님께서 붙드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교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우리도 겸손히 목이 곧고 마음이 완악한 자가 아니라 겸손히 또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히 나아올 때 우리를 위하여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 가운데 기도하시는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저희들의 삶으로 저희들의 가정으로 저희들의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